안녕하세요, NSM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하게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 전에 제 얘기를 좀 하려고요. 제가 자전거를 타게 된 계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언제부터 자전거를 탔냐면 2005년도 가을일 거예요. 그때서부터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엠티비밖에 없었어요. 엠티비를 하나를 사서 그때서부터 타기 시작했죠. 그때는 자전거 이쪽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직장에 있었죠. 자전거 쪽이 아니고 저는 전자를 전공하기 때문에 전자회사에 있었어요. 어떤 회사냐면 지하철 방송 시스템을 이렇게 만드는 회사였어요. 비상 인터폰이라든지 방송하는 시스템, 그런 전자 쪽 회사에 일하게 되는데, 근데 이쪽 일이 지하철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면 퇴근하는 시간이 됐는데도 가서 그 문제를 또 해결해야 돼요. 여기가 제 회사가 부천에 있었으니까 부천에서 도봉 창동역까지 차량기지까지 가서 정비하고 퇴근하면 12시 넘고 그랬었죠. 아무튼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내가 이것을 풀 수 있는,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돌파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본 게 자전거예요. 자전거 입문해서 정말 참 미친 듯이 탔어요. 밤에는 양라이딩하고 눈 올 때도 타고 좀 미친 듯이 탔죠. 미친놈이라 그랬었어요, 그때는. <laughs> 회사 사람들이. 그래, 여름에 휴가 때는 저기 해남에서, 그때 자전거 도로도 제대로 안 됐었는데 해남에서 혼자 텐트 메고, 그걸 왜 가지고 왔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렇게 때려 싣고 해남에서 부천까지 그때 국도 타고 한 500km, 한 550km 정도 됐을 거예요. 그렇게 타고 올라오기도 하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퇴근만 하면 자전거 샵에 달려간 거예요. 자전거 샵에 달려가서 자전거 샵에서 일명 죽돌이죠. 죽돌이 <laughs> 생활을 한 2년 정도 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샵 사장님하고도 친해지고 또 거기 이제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샵 사장님이 일이 있어서 못 갈 때는, 자전거 타다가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거의 제가 손 봐주고 그랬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 너무 이게 만지는 것도 재밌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겠어요? 때려치웠죠. 회사를 그만두고 아, 이 자전거 쪽이 이게 내 일이구나. 아, 이거 너무 좋다. 내 인생에서 그냥 이 길로 가야 되겠다 싶어서 그 회사를 그만뒀어요. 회사를 그만두고 강남에 있는 아주 좀 그래도 큰 매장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 곳에 가서 이제 일을 하게 됐죠. 거기서 한 1년 정도 일하다가, 그리고 수입사 쪽에 영업도 해보고 싶어서 영업도 한 1년 했었죠. 근데 영업을 하다 보니까 항상 이게 이제 정비하는 게 배고픈 거예요. 정비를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그러던 도중에 이제 부천 쪽에 영업 왔다가 이쪽 사장님하고 얘기가 잘 돼서 이쪽 부천 매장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한 5년 정도 일했었죠. 일하면서 실무 경험도 쌓고, 그러다 보니까 내 가게가 가지고 싶은 그런 이제 강한 욕구들이 이제 생긴 거죠. 그래서 4년 전에 이제 여기 엔에스엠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오픈하고 2년은 괜찮았어요. 자전거 그때 시장 좋았으니까. 근데 그 이후 지금 현재까지 2년은 좀 많이 안 좋아요. 유튜브를 하기 시작한 이유는 일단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이제 돌파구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와 딱 맞아떨어졌어요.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유튜브라는 이런 이제 플랫폼에서 내가 충분히 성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었어요. 어떻게 성장하느냐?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있잖아요. 그죠? 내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는 일단 자전거예요. 자전거 쪽이니까 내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올리고 업로딩 하다 보면 내 나름대로가 성장할 거고, 그러다 보면 가게도 같이 성장할 거라고 생각해요. 내년 시장이 암울하다고 다들 수입사나 가게들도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넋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저는 이 유튜브를 계기로 해서 성장이 멈추는 게 아니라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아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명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거의 이제 800명 가까이 됐어요. 이제 한 780명 정도 됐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이 추운 겨울에 이 마음이 굉장히 따뜻하고 힘이 나고, 그리고 하루하루 이제 희망을 가지고 내년도에는 또 다른 나의 이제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앞으로의 미래는 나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안 했으면 나빠졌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그죠? 지금 780명이 저를 <laughs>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그런 이제 에너지를 충분히 저는 계속 충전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계속 가슴이 따뜻해지고 있고요. 이 정도면 유튜브를 하는 이유 충분하죠. 저의 미래는 <laughs> 밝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자전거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보셨으면 한번 유튜브 한번 시작해 보세요. 재밌는 미래가 펼쳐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우리 모두 한번 달려가 보시죠. 파이팅! 오늘은 이 영상을 찍었지만 또 내일은 재밌는 또 영상을 또 올려볼게요. 재밌어야 되는데 맨날 정비 영상만 올리니까 재미가 없어요. 정비 영상도 어떻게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laughs> 여러분 그런 방법 있으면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떻게 할까? 중간에 막 액션 춤을 한번 추가하면서 정비를 할까? 이렇게 해야 되나? 아무튼 많은 고민들이 있습니다. 매일 uploading에 대한 생각, 이런 생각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정비를 올리면 그냥 올리면 되는 건데, 이제 그렇게 올리면 보시는 분들이 너무 심심해 하잖아요. 좀 연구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해볼게요. 파이팅! 이 영상 찍는데 참 많은 고민들이 있었어요. 이런 힘들고 안 좋은 거를 내가 또 올려야 되나 이런 생각들도 하고 그랬는데, 유튜브는 저에게 또 다른 시작을 준 것 같아서 너무 희망적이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